신앙생활을 하다가 기도하기를, 내가 좀 더 좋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여자하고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, 우리 집사람을 반년 만에 만났어요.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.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이제 한 일 년쯤 있다가 이제 이 교회로 왔죠. 성경 제일 앞에 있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, 이 말이 나한테 꽉 와서 닿는 거예요. 그러면서 성경 전체가 쫙 믿어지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찬송은 옛날에는 구십팔 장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구십 장이더라고요. 주 예수 알기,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 찬송. 아, 주님이 내가 알기도 전에 먼저 나를 이렇게 택해 됐구나. 그래서 내가 그 지금 구십 장, 구십팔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거를 되게 좋아해요. 인생 살아오면서 뭐 좋은 때도 많았죠. 젊을 때 그냥 내 마음대로 돈도 좀 많이 벌어봤고, 그런데 굉장히 하여튼 많이 실패했어요. 너무나 힘들었죠. 그때도 교회는 열심히 나왔어요. 진짜 좀 남들이면 과다할 정도로 그렇게 다니면서도 맨날 기도했어. 하나님 이거 왜 그래요? 나 이거 정말 너무 힘들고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? 모르시는 거예요? 그랬더니 음, 어느 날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. 내가 알아, 다 알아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하나님이 아시는구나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내가 아, 이 하나님이 아시는데 내가 왜 이러고 사나, 걱정하지 말자 이러고 살았는데, 그래도 힘들게 살았어요. 그리고 쭉 살다가 이제 애들 크고 이제 그래서 지금, 지금은 행복하게 살죠. 근데 그때 내가 이제 느껴지는 거는 그 하나님의 음성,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로해 주신다는 거. 어, 만일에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으면은 교회만 그냥 나, 나오지 말고 꼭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기를 바래요. 교회 성가대를 하던 선생님을 하던 식당에서 봉사를 하던 하여튼 교회 일을 꼭 해라. 절대 성수주의를 하라고. 왜냐 그러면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교회 가기 싫어요. 그런데도 그러고 나오죠. 그것이 나를 신앙을 유지시켜 줬던 것 같고 그래요. 그 다음에 나는 지금도 그 성경을 이 정독을 해요. 그 성경에 나오는 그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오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면서 성경을 보는 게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하루도 빼놓지 않고 성경을 보는 게, 그러니까 세 가지: 성수주일, 교회에서 꼭 일하세요. 그 다음에 성경 꼭 읽으세요. 매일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